안녕하십니까. 차량 안의 유일한 예술 분야 사운드를 디자인하는 오디쎄이 컴퍼니입니다. 더운 날씨에 고객님들이 어떻게 지내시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더운 날씨에 물놀이 사고도 발생하고 있는 것 같고, 요 며칠 전 비가 많이 왔을 때는 비 피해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고객님들께서는 늘 건강관리, 안전 유의하셔서 고객님들의 일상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저희 오디쎄이 컴퍼니를 보필해 주시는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차량 안의 유일한 예술 분야 사운드를 디자인하는 오디오로 말하다 오디쎄이 컴퍼니입니다. 오늘 시공 차량은 BMW F바디 X four 차량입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차량인데요. 에스유브이 쿠페 모델로 라인도 굉장히 날렵하게 잘 빠졌고 굉장히 좋아했던 모델인데 직접 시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어서 굉장히 기분 좋게 시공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공 내역은 실내 편의사항 개선을 위한 안드로이드 올인원 십이 점 삼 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제품을 시공해서 현재 순정 시스템의 불편함을 개선해 볼 예정인데요. BMW 순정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블루투스 전화, 블루투스 음악, 그리고 뭐 후방 카메라 기능 외에는 별로 사용할 기능이 별로 없습니다. 보시면 내비게이션 들어가시더라도 뭐 실시간 교통정보 반영이 어렵기 때문에 순정 내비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폰 내비를 활용하시는데 폰 내비 활용하시면서 뭐 시야도 방해될 수도 있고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다 보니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많이 시공해 주시고 있는 추세입니다. 일단 소중한 고객님 차량 보호를 진행한 후에 안드로이드 올인원 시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BMW X four 차량에 시공될 안드로이드 올인원 제품입니다. 제품은 십이 점 삼 인치 제품이고요. 전용 마감재와 함께 준비를 진행하였고요. 그리고 전용 케이블들 준비해서 훼손 없이 시공을 진행할 예정인데, 연결되는 부위에는 흡음 처리를 시-, 진행해서 잡소리 없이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독특하게 전방 캠이 함께 장착되는데요. 뭐 현재 주행하고 있는 영상이 뭐 안드로이드 올인원 시스템에 표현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고객님께서는 전방 캠까지 시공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나머지 이런 알씨에이 케이블 안 사용, 사용하지 않는 게 더 많은데요. 혹시나 모를 쇼트 방지를 위해서 뭐 절연 처리를 진행한 뒤에 흡음 처리를 한 번 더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슬롯은 뭐 기본 흡음 처리가 조금 되어 있지만 보강을 진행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지피에스 분배기를 활용해서 순정 지피에스 신호를 활성화해서 가장 우수한 지피에스 수신 환경을 확보해 드릴 예정입니다. BMW X four 차량 안드로이드 올인원 십이 점 삼 인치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순정 화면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순정 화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이고요. 아이드라이브로 순정 화면은 컨트롤 하시면 되고, 터치하면 다시 안드로이드 올인원 화면으로 넘어가고요. 그리고 음성 출력 정상적인 모습, 노브로 하셔도 되고 핸들 리모컨 기능으로 볼륨 조절도 가능하고요. 핸들 리모컨 기능도 활성화했기 때문에 자유롭게 운행 시에도 조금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유아이의 모습이고요. 고객님께서 지금 잠깐 어디 나가셨는데 고객님께서 오시면 고객님께서 사용하실 앱 설치와 설정을 진행해 드리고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지피에스는 지피에스 분배기를 사용한 결과 실내 매장이지만 우수한 수신율을 확보하였고요. 그리고 전방 카메라 함께 장착된 모습. 지금 화면이 조금 울렁이는 거는 저희 매장 안에 실내 등이 엘이디라서 울렁거리는, 외부로 나가게 되면 선명하게 표현이 될 겁니다. 그리고 시동을 걸고 순정 후방 카메라는 후진 기어를 넣으면 후방 카메라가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네, 이렇게 모든 시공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BMW X four 차량 편의사항 개선을 위한 안드로이드 올인원 시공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디쎄이 컴퍼니를 찾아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고객님께서 원하시던 대로 편리하고 즐거워진 차량과 함께 늘 즐거운 운행하시고 안전 운행하세요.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